얼른 후다닥 한 번 엥 울고.
여기에 맞았어?
아니 아니 저 다리.
유미 젖병 사용 중인데요. 아직까지는 배앓이는 전혀 없는 것 같고 애기도 잘 먹어줍니다. 근데 눈금이 삼십 밑에가 표시가 안 돼서 보기가 어려운데 동글동글하고 귀여워서 좋아요. 엄마 아빠들이 게임을 하겠다고 애기를 <laughs> 이렇게 앉혀놨습니다. 지윤이도 옆에 있어요. 야! 엄마 아빠 좀 놀게. 귀여워.
요즘은 우리가.
우리 유나 도장. 유나 도장 생겼어요. 엄마 통장 만들어주세요. 탯줄은 아직 넣지 않았습니다. 유나야, 엄마가 어서 탯줄 넣어서 만들어줄게. 아, 기분 좋아. 이모님이 오늘까지예요. 평일에 여유를 마지막으로 즐기러 나왔습니다. 짱봉이가 조금 더 크면은 유모차를 끌고 같이 산책을 하는 길이 될 것 같아요.